인성 재윤이, 영빈, 인성, 재윤까지 딱 그 세 명까지 오늘 딱 왔는데, 저렇게 오늘 약간 컨셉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좀 형아지잖아요. 동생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그 연륜, 그 농도 짙은 섹시함을 <laughs> 보여드리러 왔습니다. 근데 사실 섹시랑 거리가 좀 멀긴 해요. 근데 <laughs> 뭐 모르겠네요. 형들 고생한다고 좋은 사진, 상태가 좋아서 부르셨나?
강아지가 아까부터 저를 쫓아다니고 있는데 너 나 좋아하냐?
인성이한테 가는데?
나 근데
다리 하나 이렇게 귀엽게 올려서.
강아지보다 늘 제가 서열이 낮았거든요. 강아지들이 늘 나의 말을 듣지 않았어. 동물 좀 만만해 보이나? 미리 조언을 좀 해드리자면은 학점은 1학년 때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2학년 되면은 늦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미리미리 공부를 열심히 하시길 바라면서, 그리고 뭐 또 저희 대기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사실 팬 여러분들께서 대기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으니까. 뭐 사람 사는데 다 똑같습니다. 뭐 잘 사람 자고요. 잘 사람 자고 밥 먹을 사람 밥 먹고요. 컨디션 좋은 사람 많이 떠들고요. 컨디션 안 좋은 사람 안 떠들고요.
인성 씨, 혹시 지금 촬영 가능하신가요?
아, 지금 촬영 안 합니다.
이번 인성 씨 자켓 중에 굉장히 이쁜 아이템이 있던데, 네, 정말 요즘 정말 패션 피플이네요.
예예. 자켓이요? 사실 뭐 원래 패션 피플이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발견하신 것만 하면 조금 그렇습니다.
아, 진짜요?
저는 원래 학교 다닐 때부터 지역구에 유명했었어요.
네. 네.
아, 근데 가능합니다.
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 갈까요, 찬 씨?
오늘 진짜 좀 증명할게요, 진짜로. 솔직히 그것만 말해줘. 하기 전에 제가 그렇게 허접은 아니잖아요.
2, 4, 4, 5, 6.
나 너무 부끄러워서. 아니, 스타일리스트분이 너무 짧은 걸 주셨어. 크롭티를 주셨어.
팔을 만세를 해주세요. 만세한 상태에서 살짝 일어나 주세요.
<laughs> 아, 간지러워서. 이거 15개 합니까?
이거 15개 가보실까요?
아, 10개?
예, 아 15개.
15개.
오케이. 자, 일단 그러면 인성형이 인성형 자세로 한번 해볼게요. 자세가 너무 좋은데 여기서 조금만 수정.
네.
여기서 한번 잡아볼게요. 잡아.
아, 25는 진짜 처음 해보는데.
그럼 몸풀기로 한 15개만 가볼게요.
몸이 많이 풀렸는데.
<laughs> 오늘 인성이 형 PT를 봐주신 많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
정말 감사하고 오늘 이제 운동 컨텐츠가 이렇게 끝났지만 다음번에도 이제 재밌는 컨텐츠가 많이 남아있으니까요. 그때 또 재밌게 판타지 여러분 봐주시고 오늘은 재윤쌤과의 PT 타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!